안녕하세요. 나이스가이드입니다. 9월 14일 토요일 주말이자 추석 명절 시작입니다. 이제 명절 들어왔는데요. 즐거운 명절 잘 시작하셨나요? 오늘 토요일 또 주말하면 뒤집기 아니겠습니까? 오랜만에 또 한 주만에 뒤집기를 하게 됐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롤은 보여드리겠습니다. 늘 보지 못했던 롤인데요. MG 새마을금고 한 롤 하고요. 이건 없네요. 겉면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이롤이 아닌 이건 신협입니다. 신협 비닐봉지에 쌓인 한 롤, 그리고 일전에 대박이 났던, 지난주 대박이 났었죠. 근데 겉면에 이거는 없습니다. 오늘 구구도안 겉면에 보이는 것은 없는데 이렇게 세로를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10원 롤 까는 순서는 MG 새마을금고, 신협, 마지막에 하나은행, 요렇게 가겠습니다. 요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10원 뒤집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나 특년도가 나온다면 제가 준비한 홀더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G 새마을 금고 첫 번째 롤부터 시작해 봅니다. 혹시 모를 회전에라도 뭐 거의 나오진 않겠지만 한번 천천히 한번 확인하면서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87년도가 나왔는데 혹시나 싶었는데 아닙니다. 제 구독자님 중에 용식님이라고 계시는데요. 87년도 이외에도 86년도도 회전에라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만만치는 않네요. 회전에라는. 자, 첫 번째 롤 MG 새마을 금고 뒤집어 봤는데요. 일단 구구도안이 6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별도로 모으는 동전, 반짝이 동전 하나, 그리고 그냥 보통 동전 한 개 이렇게 나왔고요. 자, 두 번째 롤, 비닐에 쌓여져 있던 롤이죠. 신협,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협이라고 적혀 있죠. 예, 특이한 비닐봉지에 쌓인 신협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닐은 깨끗해서 재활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신협. 자, 신협 롤에서는 자, 두 번째 신협롤에서는 구구도안이 마찬가지로 전과 동일하게 6개가 나왔고요. 그리고 반짝이 동전 하나 나왔습니다. 마지막 하나은행 요거 까보고 전부 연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은행 롤에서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하나은행에서는 50롤 전부가 나왔는데 오늘은 구구도안이 전혀 나오지 않는 꽝인 롤이었습니다. 자, 하나은행은 한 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MG 새마을금고에서 구구도안이 6개가 나왔었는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1979년 이고요. 이것도 1979년. 세 번째 71년입니다. 네 번째 은한년도 72년 이고요. 71년입니다. 마지막 79년. 동전 상태들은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별도로 모으는 동전, 요거는 그냥 안 뽑으려고 하다가 뽑아봤습니다. 너무 안 나왔어. 98년입니다. 98년 보통급 동전 하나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협롤에서도 구구도안이 6개가 나오는데요. 보여드립니다. 71년입니다. 그리고 조금 잘 안 나오는 82년이 하나 나왔습니다. 82년 깔끔하네요. 79년. 그리고 이것도 79년입니다. 80년 나왔고요.
마지막 이것도 80년이네요. 80년 요렇게 전과 동일하게 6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짝이 동전 1개, 2002년 준미급 정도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2002년 원광이 살아있는 반짝이 동전 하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세 번째 롤에서는 하나은행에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뒤집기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추석 명절 시작이 되었는데요. 가족, 친지들과 즐거운 시간, 재미난 시간 보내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거운 명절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뒤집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